발목에 통증이 있거나 몸에 통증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네. 음, 긴장도가 확실히 이쪽이 훨씬 더 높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음, 아무래도 수술도 하셨고 지금 얼마 전에 또 이렇게 낙상사고도 있다 보니까 몸의 긴장도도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좀 먹먹하죠. 네. 그런 거죠.
음,
두려움이 별로 없었는데 미끄러진 거는 내 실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요번에 미, 그 목욕탕에서 넘어진 거는 이거는 이제 내 실수로 간주되니까 많이 이제 두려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아, 내가 늙었구나 이러고.
그리고 몸이 상당 기간 오랫동안 내 의지대로 계속 움직여지다가 무언가 이제 어떤 계기를 통해서 몸이 내 의지와 다르게, 음, 여기도, 음,
무릎 위에도 물이 많이 찼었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런 적이 이렇게까지 몸이 망가지신 건 처음이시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이쪽 편으로는 오, 이거 보세요. 안 들어가요, 지금.
예, 뭐, 뭔가 하여튼 뭔가 예,
느, 느껴지시죠? 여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잖아요, 그죠? 근데 여긴 몸에서 탁탁탁 지금 쳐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넣어서 혹시나 통증이 있을까봐.
통증은 없어요.
어, 그럼 다행이에요. 음, 이렇게.
그냥 근육적인 이제 정상적인 느낌.
음, 지금 다리 쪽에도 발바닥 쪽에서도 지금 부종이 너무 많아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가 부종이 없고 일어서서 움직인다 싶으면 이제 그때부터 어, 온몸에 그 수분을 채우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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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로 뭔가 부, 붓기 시작해요.
음,
그래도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음,
전에는 운동화를 신으면 운동화가 적었어요. 지금은 그런 이 증상은 없거든요.
음.
고추편이 되게 아리네. 그러니까 뭉쳐있는 느낌 있잖아요.
음,
저, 그 혹시 누가 전화 왔던가요?
아니,
아, 그래요?
제가 이제 울진, 울진, 작년 칠월에 제가 울진을 정리를 하고, 제가 한동안은 울진에 못 들어왔었어요.
왜요?
예, 외부 쪽에 계속 의뢰가 있어서. 어, 그러다가 제가 이거를 완공을 시켜놓고 뭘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고 있다가 올해 하반기 때 고객님이 일월 달에 저한테 연락 주신 걸로 기억해요.
제가 일월 달에 연락드렸나요?
네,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그때 제가 이월 달에 왜 외국 스케줄이 잡혀 있어가지고
아, 뭐 무슨 스케줄 있다 그러셨어요.
예, 예, 그래서 일월 달에 다 스케줄을 몰아서 지금 다 진행했던 과정이었었거든요. 그래서 티오가 전혀 안 나왔어요.
예, 저희들도 계속 이제 코로나 진짜 징글징글하게 코로나하고 싸웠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저희들 또 인전한다고 또 병원이 너무 바쁘게 돌아갔는데 딱 그 바쁜 그 시즌에 다친 거예요.
음, 음, 음,
그 거짓말이 아니라 한 달에 한두 번 쉬고 일을 했거든요, 작년에.
아이고,
그래서 그 병원에 맡아야 될 모든 결과를 거의 전국 톱으로 이제 성적을 내긴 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임금 피크가 들어가요, 원래부터.
네, 음,
떠나기 전에 그냥 좋게 좋게 떠나고 싶어가지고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는데 중간에 다친 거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 제 자신이 슬픈 상황이 돼버렸죠.
음,
조직한테는 최선을 다해줬지만 지금은 이제 병동에 있지 않고 이제 그 다른 센터를 새로 하나 오픈해서 거기 또 임금 피크니까 쉬엄쉬엄 하라 이래뒀는데 국책 사업이 또 두 개가 갑자기 연계가 되는 바람에 말도 못하게 또 바쁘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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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냐하면 국제 사업하면 뭐 핵 어느 정도 안정되면 좀 그대로 가면 되는데 처음 하면 뭐 이렇게 뭐 서류 작업부터 보고부터 뭐 좀 시끄럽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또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어우, 음,
보통 한 시간에 한 번도 못 일어날 때가 많아요.
음,
그것도 다리에는 또 안 좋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압은 괜찮으세요?
아, 충분히 괜찮아요. 예.
음, 네.
오히려 이렇게 하면 오른쪽 무릎에 살짝 있고 여기에 오히려 불편함이 조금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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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그냥 해바닥 하면서 있는 거고.
음. 자, 자, 불편한 쪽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힘 푸시고, 음, 힘 푸시고, 음, 힘 푸시고, 자, 자, 불편한 데 있으면 말씀하세요. 괜찮으시고요. 제 손엔 걸리거든요. 어떠세요?
그 복숭아뼈 쪽에
음,
불편한 게 있긴 한데 뭐 시원하면서 불편한 거 있죠.
혹시 다른 데 뭐 영향 가는 데는 없으세요?
없어요. 그 느낌이 없어요.
음, 오케이. 힘 빼시고, 무릎에 통증 없으시고요.
전혀 없어요.
네, 다행입니다. 혹시 여기 불편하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시고, 음,
이건 그냥 시- 통증이 조금 있는데 왜 시원한 거 있잖아요.
음, 음, 많이 불편하시면 예, 말씀하세요.
예.
음, 아까 처음에 만질 때보다는 조금 요 하부 근육이 풀렸어요. 음,
제가 요즘에 발바닥이 자주 아파서
음,
시- 신랑이 마사지도 하고 제가 몸이 아예 안 좋아가지고 아예 바디 프렌드를 집에 들여놨거든요.
말씀하세요.
근데 그걸로 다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냥 제가 뭐라 수박 겉핥기식밖에 안 되더라고.
음, 네. 불안하시죠? 구분되시는 분이 다리 무릎이 불편한데 주소만 딱 찍어서 가라 그러니 얼마나 <laughs> 조바심이 나시겠어요.
그래 내가 같이 같이 가자겠어요.
어, 오셔도 돼요.
예, 같이 가서 신랑도 한 번씩 어쩌다 한 번이라도 좀 하면 그러니까 테니스랑 골프를 치니까 한 번씩 불편하다고 할 때 있거든요.
오셔도 되는데 지, 지엽지 뭐 오셔가지고. 어. 음,
그래서 가자 했더니 됐다.
음.
<laughs> 그래서 나는 갔다 와야 되겠다 하면서.
힘 빼시고요. 빼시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엄지, 아, 저, 저, 발가락에 주먹 한번 쥐어보세요. 자, 당기셔서, 자, 음, 힘 빼시고, 새끼발가락 조금 올라오죠?
어?
다시 힘 빼시고, 다시 주먹 쥐어보세요.
예.
주먹 쥐어보세요. 새끼발가락 어때요? 힘 들어갔죠?
어, 예.
그리고 엄지, 자, 주먹 쥐시고, 길게 지금 지날 수, 어때요? 아까보다?
어, 어,
다르죠, 그죠? 힘 빼시고, 그러면 이제 이거 지금 제가 확인 작업한 거예요. 뭐냐면, 그 메시지도 보내, 보내드렸지만 화, 제가 봐야 됩니다라고 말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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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만약에 힘이 안 들어가지면 오늘 스톱해야 돼요.
오직 일화만 보고
예.
더 쉬셨다 오셔야 돼요.
판단한다.
근데
근데
일화의 악마
작동이 되잖아요.
그거를 하고 나니까 왜 여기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진단입니다. 정말 콘텐츠가 대범람, 홍수 막을 수가 없어요.
음, 지금, 지금 고객님들 해드리는 게 일반 마사지가 아니에요, 이거.
근데 우리 시간은 없잖아요. 부족하잖아요. 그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그게 하는데
그래서 제가 대신 받은 단
음, 이게,
아침에 제가 사실은
일 화만.
음,
오늘의 첫 회 주제는 저는 이런 말이 존재하는지도 몰랐어요.
대변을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본 거야. 아침 안 먹고 치료받으러 와야지 했다가
꾸며낸 거 아니에요?
음,
이- 바로 귀주톱.
에이, 그래도 이제 이제 자꾸 이렇게 이제 먹으니까 신랑 거 챙기면서 참 먹고 왔단 말이에요.
귀가 귀멸의 칼날, 주가 주술회전, 톱이 체인소맨.
네,
근데 그러면 귀주채라고 하면 되지 왜 톱이라고 해요?
보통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먹고 왔는데 먹고 나니까 배가 좀 찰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래서 차니까 좀 안 먹을 걸 하면서도 이제 더부룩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음, 말씀하세요.
식사한 지는 한 시간 이상 됐지만 그 화장실 갔다 와도 좀 여기 이제 포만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거 하고 나니까 여기가 시원한 바람이 싹 통하는 그 느낌.
음. 어유, 다행입니다. 그럼 제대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뭐, 예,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 고관절이 문제라고.
예,
음, 그래서 아까 발가락을 체크했는데 정확하게 발가락 요 일 번, 그 다음에 요 사 번, 오 번이 힘이 안 들어갔어요. 이 발가락에 비해서 체크했을 때.
예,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걸으실 때 이쪽 이쪽 발가락에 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렇게 받쳐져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게 계속 이렇게 되면 이 전체가 다 흔들린다는 얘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여기 있는 근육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예.
음, 그럼 여기 이렇게 자꾸 당겨요.
아,
어, 여기에 힘 없는 게 이렇게 작동된다고요. 이게 벌써 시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일 년, 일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심하면 어깨까지 올라가 있어요.
다행히 어깨는 안 나갔어.
음. 근데 확인해 봐야 돼요, 그게.
아,
어, 지금 느낌이 다르죠?
예.
아까랑 똑같이 지금 넣어요. 근데 아프실 거예요, 이제는.
뒤꿈치가, 예, 예, 예.
왜냐하면 신경이 이제 깨어난 거예요. 음, 제가 깨웠어요. 어, 깨워서, 야, 정상작동해, 너. 응? 이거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힘 넣어서 클릭 걸어. 상박, 하박, 그 상체하고 하체하고 연결시켜. 라고 지금 명령을 주는 거거든요, 몸에다가. 근데 얘가 지금 요렇게 아프다가 연결이 탁 되면 통증이 이상하게 탁 사라질 거예요. 음. 호흡만 정확하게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음. 깊게 코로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시고, 음. 이쪽은 어떠세요? 제가 지금 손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고객님이 이렇게 떨어지는 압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 힘 빼시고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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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증은 조금 있는데, 뭐 아프다고 가는 불쾌함이 아니고, 그냥 뭐, 그냥 또 시원해지는 느낌.
음. 이게 따뜻한 분도 계시고 연결이 탁 되면 고객님처럼 무슨 시원한 바람이 들어가는 분도 계시고 사람마다 워낙 달라서 일반화시킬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저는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제 동작이나 파워, 그 다음에 이제 균형 밸런스만 확인을 하면 여기가 지금 미끄러지셔서 넘어지셔가지고 데미지가 먹었던 부분이 힘이 생기면 저 보조기구를 만약 과거에는 한 팔십 퍼센트 의존하셨다 그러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힘으로 내 지탱을 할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천천히 재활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수영장 가서 걸으라고 하셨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뭐 무릎 쪽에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 오는 충격을 좀 완화하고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하신 것 같은데 오늘 그렇게 운동하시면 돼요.
뭐 수영까지도 상관없고 대신에 평형은 하지 말라고.
음, 음, 그러면 뭐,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물은 훨씬 소프트하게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나머지 근육 운동은 육 주 동안 금지니까 이제 오 주 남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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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동안은 자전거 타기랑 그 걷기 운동을 하라고 해서 계속 했었거든요.
음, 음, 음. 힘 빼시고 천천히 골반 굽혀 볼게요. 아까보다 어떤지 확인할 거니까 최대한 본인이 안, 안 아프신 정도까지 한번 굽혀 보세요.
여기가 하면 요추편이 아, 땡겨요.
음. 지금은 당기세요?
예, 뭔가 여기가 요까지만 뭔가가 텐스 기타 줄 땡기듯이 딱 그렇게 딱 땡기네.
음, 오케이. 음. 음. 자, 요 자세에서 잠깐만 불편하셔도 기다리고 계세요.
참 아까 원장님 마시란 차 안 마셨어요.
잠시만. 어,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지금도 통증이 계속 있으세요?
예.
음.
그 실가닥처럼 딱 이렇게 한 줄이 아, 그 아니 거기는 아픈 데는 금방 했던 그 두 군데 사이에 있어요.
음, 음, 여기에요? 음, 음,
사이에 뭐 무슨 기타 줄 한 줄이 딱 걸리는 것처럼 딱 이렇게 거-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거기는 그 포인트만 아픈 거고
음, 드시고,
거기가 요거 다치고 나서 아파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음. 자, 골반 딱 고정. 음, 요 자세 고정만 하고 계세요. 음, 음, 다른 데 힘 안 주셔도 돼요. 골반만 딱 고정하시면 돼요. 음, 안 들리게. 음.
빼시고 까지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내려와서 걸리는 부분이 지금 좀 빼시고, 음, 좀 빼시고요. 음, 빼시고, 자, 힘 잠깐만 빼시고. 음, 자, 발바닥에 힘 주세요. 음, 자, 힘, 음, 다시 한번 발바닥에 힘 주세요. 음, 아까보다 어때요? 찌릿한 느낌이.
어디 무릎에?
아까 요렇게 당기면 찌릿하셔서 못 견디셨어요.
예,
상체 쓰지 말고 발바닥으로만 누르세요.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걸 하려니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근데 안 맞아서 그래요, 지금.
예.
최대한 힘 빼시고 발바닥에만 집중하세요. 예, 힘 주세요. 발바닥에. 자, 어떠세요? 아까 여기 할 때 찌릿한 느낌이 있다 그러셨어. 당길 때.
어, 그건 없고 무릎에 무릎 뒤쪽으로 이렇게 힘이 주어지니까 뭔가 여기가 좀 뭉쳐있는 느낌.
음, 음, 음. 묵직한 느낌이 드세요? 아까처럼 찌릿한 건 없어졌죠?
그런 건 없어요. 예.
음, 없어졌죠? 힘 빼시고 쭉, 음, 힘 빼고, 음, 음, 힘 빼시고, 음, 다시 한번 무릎 올릴게요. 음, 음, 힘 빼시고, 다시 한번 바닥 한번 눌러주시고, 음, 자, 당깁니다. 아까 좀 찌릿한 느낌은 없어지셨죠?
예, 없어요.
힘은 백 퍼센트가 아니거든요, 아직.
예.
왜냐하면 요렇게 당겨놓고 당겨볼게요. 힘 줘보세요. 이렇게 걸려야 된다고요, 힘이. 이해되셨죠? 다시, 자, 힘 줘보세요. 음, 자, 뒤꿈치 힘 꽉. 그렇죠.
어우, 무릎이 너무 아파요, 지금.
어, 어, 힘, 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힘 빼요. 힘 빼요. 힘 빼요. 음, 다시.
아니, 무릎이,
음, 지금 너무 좁혀, 좁혀지셨나요? 자, 자, 다시.
아니, 그게 아니, 고기가 하면 무릎 요쪽 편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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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편에 요쪽. 거기가 아까는 실가닥처럼 아팠잖아요. 지금은 그냥 이- 이렇게, 아, 그, 그 밑에.
요렇게 하는데 불편하시다는 얘기시잖아요, 그죠? 음. 아니, 요렇게 하, 요렇게 힘을, 힘 방향을 요렇게 하는데 아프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네. 힘 빼시고, 아까처럼 찌릿한 느낌은 사라지셨다, 그죠?
발바닥에는 없었는데, 여기가, 요 주변에 지금 너무 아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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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음. 지금 조금 전에 이쪽이 너무 안 좋으셨거든요. 혹시 이 진동이 여기까지 올라가나요?
자,
무릎까지는 가시잖아요. 아닌가요?
다시 없어요. 무릎에까지는 오는 게 느껴졌는데, 요까지 와요, 요까지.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와요?
예, 요까지.
음, 힘 빼시고, 힘 빼고. 자, 한번 보자고요. 자, 자, 한번 받쳐보세요. 쭉. 어때요, 아까보다?
아까보다 헐덜하네.
음, 자, 당길게요.
약은.
버텨보세요. 찌릿한 느낌 있으세요? 덜 하세요? 없어졌죠? 어, 확인됐어요.
그 상체가 아까, 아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됐단
음,
발음을
말이에요.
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연습
이것도 많이 이렇게,
음.
과정이 있어요.
지금 이거는 다리 쪽에 치료를 한 게 아니고요.
음. He lives a life of and disappointment.
발가락 세 개랑 요 부분을 해서 요 고관절을 지금 치료를 한 거예요.
내 발음에서 어느 발음을 유의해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어느 발음들이 필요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런 피드백들도 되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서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어, 그렇게 해서 힘이 생기면 여기 힘을 많이 안 주시더라도 요 힘과 요 힘으로, 발목 힘으로 여기를 보조해 줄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고객님 오실 때 보조기 차고 오셨잖아요.
예.
리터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한테 오셔서 제가 보조기를 여기다 몸 안에 넣어 드리는 거예요.
어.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음에 오실 때는 옷을 조금 할랑하게 입고 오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너무 타이트하게 몸을 재놓으면 제가 이거 풀어버리면 이게 더 꽉 엄청 아플 거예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아, 아우.
자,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되니까 힘 푸시고, 힘 푸시고, 힘 푸시고, 힘 푸시고, 힘 푸시고, 힘 푸시고.
아, 그 포인트가 있네요. 그런데.
음. 여 아팠다고 집에 가서 막 손으로 쾅쾅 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에?
예, 좀 저도
이거 깊이가 다 있어서 그냥 막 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음, 간혹 가다가 막 이렇게 따라 하셔서 엉망 만들어갖고 오시는 분 계시면 되게 뭐라 하거든요. 제가. 차라리 하실 수 있으면 제가 그냥 알려드리지. 그래서 망가져 오면 이 근육이 압을 받아서 찌그러져 있으면 못 올려요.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예, 그래서 <laughs> 제가 하라는 거는 그냥 알려드린다니까요.
근데 이렇게, 이게 막 지금 하시잖아요.
예, 예, 네.
그 포인트가, 그거는 막 약간, 약간 우물이 이렇게, 그 뭐, 뭐, 이제 염증 생긴 것처럼 딱 그래야 아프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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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하는 기법이 원래는 몸 안에 칠만 이천 개의 침을 놓을 수 있는 자리를 저희가 센이라 그래서 열 개의 선으로 만들었어요.
어,
사람 몸에 칠만 이천 개 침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선을 만들어서 그, 그걸, 그 이론을 가지고 해부학적으로 접목을 시켜서 기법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인위적으로 막 때려가지고 망가뜨려 놓으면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가지고 뭐 한국에서는 뭐 말을 잘못하면 안 되니까 그냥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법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 음, 힘 빼시고. 자, 보자고요. 음, 아까보다 어떠세요? 제가 똑같은 압으로 지금 넣고 있는데 여기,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별로 잘 아까만큼 안 아파요.
들어가 볼게요. 어때요?
약간의 그 상처 보기가 살짝 아까 아픈 거에 한 삼십분의 일?
음, 음,
한 오십분의 일 정도?
음, 음, 음.
근데 다른 부위보다는 뭔가 표현하기가 뭔데 뭔가가 약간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증이 아까 십이었다 그러면 지금 한 이, 삼 남았다는 얘기세요?
지금 아니요, 그 정도 아니에요. 일 정도, 일 정도.
그 일 도? 어, 그럼 더 이상, 더 이상 때리면 안 돼요. 그러면 더 이상 들어가면 근육이 눌려버립니다. 더 이상 넣으면 안 돼요. 됐어요.
아까는 이렇게 하면 그, 그 부위만 아까 이렇게 파인 것 같다 그랬잖아요.
음, 음, 음.
지금은 힐링된 느낌?
자, 무릎 고, 고관절 똑바로 하고 힘 풀고, 자, 안으로 한번 밀어볼까요? 밀어보세요.
자, 어때요? 오, 제가 힘을 못 버틸 정도예요. 지금 이렇게 돌아왔죠, 그죠? 자, 아, 밖으로 밀어보세요. 제가 어때요, 아까하고?
아까부터 말도 못하겠.
자, 안으로 밀어보세요.
근데 지금 이제 상, 몸이 안 움직이니까.
이쪽, 이, 이쪽이 더 세졌어요.
아, 그래요?
지금 제가, 아니, 수건 잠깐 올려보세요. 눈으로 직접 보셔야 돼. 밀어보세요. 제 이름 못 버텨요, 지금.
아, 진짜요?
아까, 자, 미시잖아, 저를. 자, 비교해볼까요? 이쪽 밀어보세요. 이 정도죠, 그죠? 이쪽 밀어보세요. 어때요?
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밀어보세요, 같이. 힘 차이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보호대 없이 잠깐 일어나 앉아 보시겠어요? 제대로 들어가 있으면 보호대 없이 힘이 받쳐질 거예요. 자, 내려와 가지고 일어나 보세요. 어, 여기 발바닥 땅 대고, 어, 땅 대고 일어나 보세요. 한번 걸어 보세요. 거실 나가서 걸어보세요. 어떠세요?
어, 근육이 엄청 부드러워졌는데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잘, 그게 딱 이게 몸이 좀 눌렸잖아요. 그, 여기가 아픈 거는 있어요.
응.